이상한 나라의 엘리뚜. 언, 언니, 나, 나 앨리스. 어, 버섯이다. 허걱. 후다닥. 어, 같이 가. 호잇. 갸. 어, 여기는 어디지? 허걱. 히히, 따라와봐라. 뭐야? 어, 잠깐. 계속 작아지잖아. 버섯에 대해 한 개씩 말할 때마다 계속 작아질 수 있음. 와. 다시 커지려면 빨라뿌리 외쳐라. 쉽지. 버섯은 곰팡이다. 슈슉, 내가 작아졌어. 곰팡이는 동식물에게 양, 어? 버섯은 동물들에게 양식을 얻는다. 슈슉, 훗. 어, 버섯, 거기서 버섯갓의 역할은 포자를 보호하기 위한 것이다. 버섯은 습한 곳에서 자란다. 이제 마지막인가. 헉. 그치만 이제 할 게 없을걸? 왜 없어? 버섯은 버섯이다. 두둥. 나 이렇게 찾아오는 이유가 뭔데? 그건 바로 갸.
라이프. 우엥 배고파. 어, 방금 뭐가 지나갔는데. 점점점. 깍. 아, 안녕 버섯아. 우리 잘 지내보자. 그런데 너 우리 집에 온 거야. 너네 집이 습해서. 당장 나가. This is my home. 싫은데. 우리 집이 얼마나 습하다고 많이 습한데. 무슨 버섯이, 무슨 버섯인지 확인해야겠어. 잘 가. 아니, 뭔 파리버섯. 아, 야, 너 파리도 잡아. 나 짱이지? 너 파리 잡아줄 수 있어? 너가 잘하면. 잘할까? 아니요.
전국 요리대회. 전국 요리대회 버섯 요리 대상 상금 백이십만 원. 다음날, 자, 대상을 발표하겠습니다. 바로 버섯튀김 하신 분입니다. 딱딱딱딱딱. 어떻게 만드셨나요? 버섯은 포자예요. 음식은 물보다 기름에 튀기면 더 맛있어지죠. 버섯은 갓 자루로 이루어져 있, 있답니다. 정말 맛있어 보이네요. 파리버섯. 하나 먹어볼게요. 케이크 더, 뽑, 더 뽑아지잖아. 못 깨끼.
안녕, 나는 귀염둥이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은 버섯이야. 나는 오늘도 평화롭게 버섯을 먹으려고 했지. 먹기 전에 나는 변신해야 돼. 변신! 피카푼짜. <laughs> 아, 변신 완료. 이제 버섯을 먹어볼까? 과연 오늘은 무슨 버섯을 먹을까? 아, 파리버섯을 먹어야겠다. 꼬리꼬리 똥똥똥, 꼬리꼬리 똥똥똥, 파리버섯이 생겨라. 얍! 믿기지 않겠지만 파리버섯이. 음, 맛있구만. 잠깐! 하라, 하라루피 설명해주세요. 이응. 너는 파리처럼 생겨서 파리버섯을 먹으면 사망해. 키키.
방귀버섯. 별명 똥구멍버섯. 뿡. 방귀 방, 방귀버섯은 방귀를 뀌어요. 방귀, 방귀버섯은 가시 없다? 크크. 뿡. 다이 독가스. 방귀버섯은 정말 가시 없을까?
이. 파리버섯. 파리, 파리 주격 버섯. 파리버섯 투입. 석기. 파리 투입. 먹으면 다이. 마귀 광대 버, 마귀 광대 버섯. 미치광이가 되는 길 버섯. 먹으면 해롱해롱. 난 날아오른다. 아파트. 그 다음에 마지막 흰꽃, 흰고지 외래 버섯. 먹으면 죽는다.